구글에서 제 차량에 위치추적기가 부착이 됐다고. 그러니까 GPS, 나도 모르는 타인이 위치추적기를 부착을 해서 그 에어트래커라고 네이버나 구글에 쳐보니까 나오더라고요. 그 저가의 그 위치추적기인데 그거를 부착했더는데 안에는 없어요. 그 누군가 부착을 했답니다. 계속 메시지가 와요. 그래서 지금 차, 리프트에 올리고 한번 싹 찾아보려고 왔습니다. 아 기분이 되게 좀 찜찜하더라고요. 누가 그제 차량에 그러니까 옥에 주차하고 있을 때 위치 추적기 뭐 스티커로 붙이더라고요. 스티커로 동그란 동전 크기. 그래서 그게 있나 없나 한번 체크받으러 왔는데 아주 기분이 묘합니다. <laughs> 앞뒤 차 바닥을 다 훑고 있는데 아직 안 나오네요. 아 구글에서 그거 뭐 장난으로 메시지 보낼 것 같진 않거든요 <목소리> 보통 이 반바 뒤쪽 안쪽에 붙인다고 해서 범퍼 뒤 안쪽에 보이는데 없어요 딱 500원짜리 동전만 하답니다 아니 누가 저한테 그런 행동을 했을까요? 근데 메시지가 한두번 오면 괜찮은데 여러 번 오니까 아주 기분이 다푸더라고요 태국의 유명한 코미디언이 라오스에 와서 뭐 개그 쇼도 하고 추첨해서 경품도 주고. 그런 행사를 하고 있어요 지금 근데 라오스 서민경제가 소비경제가 많이 위축이 돼서 돈이 있어도 돈들을 쓰지는 않고 백화점을 나와봐도 사람이 없고요 제래시장에 가면 사람이 좀 있어요 근데 제래시장에서는 매출의 그 한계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라오스 시라든지, 여기도 뭐 자치단체들이 있으니까, 이런 그 이벤트를 해서 서민들 삶에 좀 활력을 주고, 돈도 좀 쓰시고, 또 쓰신 만큼 열심히 나가서 벌어서, 가정 경제에도 도움이 되고, 돈이 돌고 돌아야 돈이잖아요. 그러니까 라오스가 지금 돈이 돌고 있질 않아요. 웬만한 환전하는 데는 환전샵들 다문 닫아 있고요. 좀힘좀 있고 조금 좀 높은 라인이 있는 환전소들만 문을 열고 영업을 하고 있답니다. 지금 태국 코미디언이 뭐 경품 추천하는 것 같아서 상당히 시끄러워요. 제가 영상 좀 찍어보려고 낮시간대나 저녁때 피부 백화점이나 쇼핑몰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 가보거든요 그 매대에 물건만 있고 사람이 없었어요 종업원만 있어요 손님도 없어요 그러니 답답했죠 근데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유심히 한번 남자들의 수가 많은지 여자들이 돈을 쓰러 더 많이 나왔는지 한번 이렇게 문제점으로 체크해 보세요. 이 라오스가 자급자족이 되는 국가 경제 개발이 돼서. 수출도 하고, 수입하는 것도 하고, 또 내수경제도 라오스 내에서 해결이 되고, 하면은 잘 사는 국가 반열에 올라가죠. 근데 이제 기업들이 뭐 사유화가 좀 어렵고, 사실은 그 외국 기업들이 좀 많이 들어와서 외국인 투자 자금이 유입이 돼야 경제가 사는데 뭐 외국인 이름으로는 땅도 살수 없고 하다못해 차량조차도 현금을 다 줘도 내 명의가 안 되니까 그런 정책적인 어떤 완화 조치가 있어야만 외국 투자 자금이 들어와서 라오스 경제가 사는데, 이 나라가 사회주의가 되다 보니까 웬만한 노른자위 사업은 전부 국가에서 관여를 하잖아요. 그 일반 민영업자들이 돈을 크게 벌수 있는,

저는 뭐, 라오스에 살지만 아, 아, 라오스 국민이 아니기 때문에 아, 라오스의 근본적인 아, 아, 어떤 해결되지 네, 않고 어려운 것들을 뭐 제가 이야기하는 자체가 의미는 없겠지만 문득 문득 아쉬움이 드는 거죠 그리고 참 한국 분들이 그래요 저한테 라오스에 와서 와, 그냥 나, 편안하게 살면서 그래도 좀 수입이 나와야 되니까, 무엇을 하면 여기서 내가 한 달에 2, 3천 불을 쓰고 산다면 그 돈을 충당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제가 뭐라 그러냐면, 아무것도 하시지 말라고 그래요. 라오스에서 정말로 한국인이 와서 돈벌수 있는 게 드물어요. 투어 관련해서, 그것도 요즘은 서도 한국에서 오신 분들이 돈을 많이 안 쓰기 때문에요. 요즘 어려움이 또 많습니다. 그냥 여기서는 무엇을 하겠다 하면 찾아보는데 몇달 안에 답이 안 나옵니다. 근데 한국 분들은 한두 달 안에 뭔가 결정을 하고 막 오픈을 하고, 뭐, 점포를 얻고, 인테리어를 하는데, 라오스나 태국에서는요, 인테리어 빨로 손님이 오지 않습니다. 잘 되는 대박집들 가면, 인테리어 하나도 없어요. 옛날에 그 마포에 왜, 우리 그, 저, 돼지껍질 구워 먹던, 인테리어 없이 그냥, 그, 보란부통 잘라서 거꾸로 올려놓고, 그냥, 아무런 의자, 막, 짝도 안 맞는 의자 갖다 놓고, 그렇게 하고 영업할 때 그런 집들 잘 됐죠. 라오스는 인테리어 하면 안 됩니다. 근데 그런 것도 결정을 할때한 3년 정도 살아보시면 이분들, 라오스 분들이 좋아하는 뭔가가 보이실 겁니다. 근데 짧은 마한 생각에 한국 사람들을 상대로 장사를 해보실라고 래요 근데, 뭐, 예를 들어서, 미국 사회처럼, 교민 사회처럼, 브라질 사회처럼, 일본처럼, 교민의 수가 뭐, 5만 단위, 10만 단위, 20만 단위가 있다면 한국인 상대로 장사가 가능합니다. 근데, 라오스의 교민하고 관광객들, 뭐, 한달 살게 하시는 분들, 한 5천 명 정도 머무는데 그 5천 명 상대로 어떤 장사를 해서 큰 돈을 버시겠어요? 그리고 교민들 중에서 60% 이상은 집에서 밥들을 해드신단 말이에요. 가끔 뭐 사람 만날 때 한국에서 누가 오면 외식하러 나오죠. 저 역시도 사람 안 만나면 외식하러 잘안 가죠. 돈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밥값을 내지 못하는 자리면 아예 안 갑니다. 얻어먹기 싫어서. 그래서 여기 비엔티엔 식당 사장님들 다 아는데 가면 그래요. 아유 왜 이렇게 오래간만에 오셨어. 아예 얻어먹기는 싫고요. 제가 나와서 사 먹을 일도 별로 없었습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아, 무엇인가 네, 네. 하고 싶으시다면 쌀맛 네. 한국인들 상대로 하는 거는 네. 아예 생각 하지마시고요 네. 라오스 네. 현지 사람들 네. 뭐 네. 현지 사람들 네. 좋아하는 뭐 쌀국수 집을 해보겠다. 씨네짜이, 씨네짜이 이 사람들만의 네. 그 네. 자국민들끼리 내는 소스 가이 네. 있어요. 네. 그거 네. 한국인이 형내내기 네. 어렵고요. 네. <laughs> 네. 시장마이 같은 경우에는 K 네. 팝 네. 네. 떡볶이라고 네. 퓨전 한식 치앙마이에 가장 먼저 들어와서 자리 잡았던 람람이라는 람람 맛있다라는 뜻인데 그두 군데는 치앙마이에서 대표적으로 성공한 한식당이죠 퓨전식당 인까지 내고 있으니까요 근데 그 사장님들이 저하고도 잘 압니다 성공하기 전까지는요 무려 5년 6년 7년 이상 준비 기간이 있었던 겁니다. 그게 뭐, 오셔가지고 몇달 후에 이루어진 게 아니라는 건데, 많은 한국분들이 오시면, 돈뭐 2억 정도, 3억 정도 투자해서, 그냥 한 3, 4개월 후에, 바로 돈이 막 들어오는 거로 생각을 하는데 절대 그런 일은 가능하지 않습니다. 충분히 현지의 경험을 쌓고 데이터 집계해보고 사람들 통행량, 인구 유동 비율, 러시아어 시간대, 이 사람들이 좋아하는. 하다못해 매장의 조명까지도 맞춰야 됩니다. 근데 그런 걸 알려면 3, 4년 걸려요. 3, 4년 걸려서도 성공한다는 보장은 없어요. 그래서 지금 비 n 기 n 에 보면 업장을 내고요. 3개월 있다가 급 귀국하게 돼서 가게를 처분합니다. 어머님이 병원이 있어서 가게를 처분합니다. 주인이 수시로 바뀌어요. 수시로. 그러니 그가게인들 자리를 잡을 시간과 조건이 안 되는 거죠. 자꾸 주인이 바뀌는데 라오스 사람들 한국 가서 단순한데 갈 때마다 한국 사람 주인이 바뀌니까 안 가게 돼. 그리고 뭐 어떤 분들은 여기 더운 나라에 와서 뭐탕 종류 설렁탕이니 뭐 도가니탕이니 꼬리곰탕 이런 거 하면은 잘될 거라 천만에요 더운 지방 사람들 그 펄펄 끓는 거안 먹습니다 그리고 불교 국가잖아요 여기 소하고 관련된 음식은 매출이 안 납니다 안 먹습니다 물론 상류사회 하위소 드는 소로를 먹지만 일반 90% 서민들은. 소에 대해서는 불쌍하고 소는 동경의 대상이기 때문에 절대 안 먹기 때문에 실패하게 되죠. 그래서 뭐 라오스 노년 생활 와서 그냥 놀기 한하니까뭐한일이억 뭐 들여서 소자본으로 나도 여기서 자리 잡고 수입을 좀 발생시켜볼까 하는 분도 있는데요. 와, 안 됩니다. 뭐 은행에 넣어놓고 뭐 라오스 국영은행에 넣어놓고 이자를 뭐6% 받는다. 연 이자를 7% 받는다. 8% 받는다. 아이 그것도 불안합니다. 솔직히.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요. 150만 원에서 200만 원 정도 그냥 쓰면서 쉬세요. 그게 정답이에요. 그러다가 1, 2년 지나다 보면 뭔가 어두운 곳을 늘 보고 있다가 밝은 곳에 보이지 않던 것들이 어느 날 갑자기 확 하고 보입니다. 아이템이. 그때도 돌다리 두들겨 보고 시행착오 최대한 줄여가면서 또 그때도요, 뭐 여기 먼저 와 있던 한국인들한테 뭐 도움받고 자문받고 뭐 도와주세요. 이런 거 절대 할 필요 없어요. 아무도 도와줄 사람 없습니다. 도와줄 때 빨대 꽂을 사람들이 주로 많아요. 해외에 나와서 삶은요 나내 부인 라오스 부인이면 나중에 이혼하게 되거나 사이 안 좋아서 갈라지게 되면 그 투자했던 거다 라오스 부인 줘야 됩니다. 못가져 갑니다. 나 자신밖에 믿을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해요? 공부해야죠 제가 5년 전에 처음 만들었던 영상이 해외에 나오니까 누가 도와준다고요? 누가 도와줍니까? 절대 도와줄 사람 없으세요 그리고 또해외 나와서 사시다가 어려운 일을 만나잖아요 손님들 만납니다 어려운 일. 뭐 이민국이라든지 관공서 문제 혹시 나는 법을 위반하지 않았는데 우리나라에 n a j a n Ivanajan, 걸 v a n a j a n Ivanajan, Ivanajan, i v a n a j 한 n Ivanajan, Ivanajan, i v a n 한테 a n Ivanajan, i v a n a 그 a n Ivanajan, i v a n 경찰서고 이민국이고 관공서고 가서 그냥 상황 설명하고요 사인만 함부로 안 하면 돼요 사인 같은 건 절대로 함부로 하지 마세요 그냥 가면 은 관공서나 경찰서에서 사인하라고 그래요 서명 서명하면 빨리 내보내주겠다 절대 무엇인지 모르고 서명하면 안 됩니다 번역기 앱으로 다 번역해보고 나에게 조금이라도 불리한 것이면 서명하면 안 돼요 근데 흔히 우리 한국 분들은 내가 외국에 와 있는데 외국 이민국에서 외국 경찰이 나한테 서명을 요구하는데 내가 날인 거부하면 내가 불이익을 받겠다? 아니에요. 서명을 안 했기 때문에 어떻게 할 줄을 모릅니다. 그 사람들. 그 나중에 정안 되면 그냥 보내버려요. 귀가 시킵니다. 서명을 한번 귀가 안하고 유치장 안으로 들어가는 수가 있어요. 이거 얼마 전에 있었던 사건입니다. 서명을 안하고 우리 대사관에 믿음직스러운 영사님들하고 빨리 연락을 해서 영사님하고 의논을 해보고 물론 대사관에서 뭐 통역관 대주고 변호사 데려가지고 이런 건 없어요. 그건 모두 개인 비용으로 해야 됩니다. 그러나 날인 서명 이런 거 하지 말고요. 자 그리고는 이제 뭐 코미디 하듯이 찰리 채플린이 무언극 하듯이 바디 랭귀지로 의사소통하면서 하면 라오스 여기 이민국이라든지 경찰들도 정말 감동하거든요. 웬만하면 그냥 가시라고 그래요. 근데 태국 같은 경우에는 좀 틀려요. 태국은 태국 이민국과 경찰은요 돈이 있는 사람이면잡아요 한국인인데 돈이 없는 사람이면 웬만한 위법해도 절대 안 잡습니다. 왜? 털어봐야 돈도 안 나오는데 뭐뭘데리고 가서 경찰서 유치장 가서 몇 시간씩 말도 안 통하는데 우리가 답답하면 자기들도 답답한 거거든요. 그래서 절대적으로 태국 같지는 않아요. 라오스는. 태국이 100% 나쁘다면 라오스는 20% 정도예요. 태국은 웬만하면은 장기적으로 가서 살면은 너무 터치하는게 많아서 저도 태국에서 살다가 쫓겨나서 지금 라오스 와 있는 거잖아요 제가 쫓겨난 이유는 제일 오래전 영상 치앙마이 슬픈 고백에 보면 다 나와있습니다 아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을 카메라를 돌리다 보니까 진짜 오늘 젊은 여성들이 제 카메라 속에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 오늘 보시고, 어, 안구정화 잘 되실 것 같아요. 제가 드린 말씀, 오늘 이야기 정리하면 해외에서 나와서 무엇이든지 함부로 하지 말자. 사업하지 말자. 돈벌 생각하지 말자. 또 어떤 어려운 일을 겪게 되면 내 스스로 해결하자. 누구의 도움에 의지하지 말자. 외국 살람이 믿을 사람은 나 하나뿐이다라는 거 그게 포인트였던 것 같고요 오늘 모처럼 활기찬 라오스 서민경제가 살아나는 듯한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설정 댓글은 매일 영상을동하는 제게 큰 힘이 되고요 지치고 힘들고 포기하려 할때 포기하지 못하게 하는 에너지가 됩니다 라미가 커 나가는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